네, 저번 목 조카 머리 깎여주고 그 집에 가야 되겠어요. 아, 오늘도 역시나 돈을 엄청 많이 쓰게 되는 하루였습니다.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월디하다 월디. 마지막으로 짜장면까지. 얘랑 짜장 곱빼기 사서 얘랑 엄마랑 나눠 먹게 주고 저는 굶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에 너무 많이 먹어서. 원래 이십사 시간 단식하고 단백질 쉐이크 두 번으로 하루 끝내려고 했는데 사 일차 저녁입니다. 나또랑 마이비를 먹으려고요. 원래 두부 가능이거든요. 근데 두부를 못 샀어요. 두부를 못 사고 나토를 샀다는 게 말이 되나 싶은데 그렇게 샀습니다. 어제 까먹었어요. 음! 맛있어. 왜 이렇게 많이 먹냐, 다이어트 하는데 나또가 웬, 나또를 왜 갑자기 그 나트륨 들어가고 막 이런 거 왜 먹냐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전 고도 비만이니까요. 근데 확실히 첫째 날, 둘째 날 그 탄수화물 안 먹었을 때보다 훨씬 말이 잘 나와요. <laughs> 일하기가 너무 싫어요, 요즘. 근데 일하기 좋은 사람은 없겠죠? 심지어 사장님들도 다 가끔은 일을 안 하고 싶잖아요. 내 형편에 맞춰서 하는 거긴 한데.
난 언제 형편이 좋아지는 거야?
그리고 물 나오는 노즐이랑 커피 나오는 노즐.
물 따라오.
인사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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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하세요. 예나 오늘 신났네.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아, 노래 부르는 거 사진 동영상 찍으신 거였어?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너무 가까이 대고 있는 거 아니야? 합니다. <laughs> 좀 꺾였어. <laughs> 우리 리코 생일 축하합니다.
뭐 one two three 혼자 하는데도 아니 내가 냉동실에 갔.
코코 가고 싶고 애슐리 가고 싶고 그렇습니다. 어제는 친구가 놀러 와갖고 점, 점심 저녁을 다 먹었거든요. 점심은 오늘은 요거트나 두부를 좀 먹고, 응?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튼 다이어트 화이팅!
네, 잠깐만요. 요것만 하고 주문 받을게요.
음.
근데 잘 비키네. 오맥 못 참지. 오코노미야끼에 맥주.
아, 여기 너무 더운데 이래. 이렇게 괜찮아 보이죠? 비만으로 사는 건 힘드네요. 제 맘만 안 좋네요. <laughs> 먹고 싶다.
웬만하면 날씬하게 태어나세요. 살찌지 마세요. 저 좀 힘들어져요. 오늘도 별거 없었던 오늘 하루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에도 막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런 쥐젖났죠? 이거 다 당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빵도 먹고 국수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 짬뽕도 먹고 고기도 먹고 삼겹살도 먹고 탕수육도 먹고 깐풍기도 먹고 마라탕 다 먹어도 건강하시길 빕니다. 최고의 축복 아니에요? 화이팅. <laughs> 먹을 수 있나? 너무 많이 먹어서 <clears throat> 복귀하기 전에 어, 막 공원을 한 바퀴 돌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친구들 잘 들어갔대요. 왜 이렇게 이렇게 늙어갖고 이거. 어쨌든 바이. 내일 안성 팜랜드를 갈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도시락을 싸야 되는데 그냥 살까요? 그게 낫겠죠? 근데 뭐 사야지? 아, 한, 한솥? 한솥 도시락 살까요? 거기 가면은 밥이 엄청 먹고 싶은데 막 다 소떡소떡 이런 것만 파니까 막 또래오래 치킨 이런 건 팔긴 파는데 그 피크닉 가서 먹는 치킨 있잖아요. 그냥 진짜 진땡 홀 치킨 이거 아니고. 그래서 뭔가를 사서 집에 가져가서 내일 싸가려고 합니다. 아, 내일도 다이어트 하기 뭐 글른 거예요. 근데 오늘 진짜 날씨 엄청 좋아가지고 내일도 날씨 좋을 것 같아서 네, 최대한 시원한 옷 입고 놀러 갈 겁니다. 여러분도 좋은 현충일 되세요. 오늘 후무스랑 샐러드 음, 거의 다 먹었어요.